제 동네 친구 순애는 평생을 기 한 번 못 펴고 살았습니다. 아들의 성적표는 늘 바닥이었고 변변한 대학이나 직장도 없었으니까요. 자식 이야기만 나오면 조용히 고개를 숙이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순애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아들이 큰 성공을 거뒀다며 외제차 키를 흔들어 보였습니다. 우리 아들, 이젠 한 달에 삼천만 원은 우습게 벌어. 사장님 소리 듣는다니까. 그동안 자식 자랑 한 번 못했던 서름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듯 했습니다. 처음엔 제 일처럼 기뻤습니다. 고생한 친구가 드디어 어깨를 펴는구나 싶었죠. 하지만 순애의 자랑은 도를 넘기 시작했습니다. 쌓인 게 많았던 건지 제 아들뿐만 아니라 동네의 모든 자식들을 깎아내렸습니다. 에스케이와이 나와서 대기업 다니면 뭐해? 그래봤자 우리 아들 밑에서 월급 받는 처지인데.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 다니는 모든 아이들은 순애의 말 속에서 아들의 성공을 위한 들러리가 되었습니다. 대놓고 반박할 수는 없었습니다. 실제로 친구 아들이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다들 앞에서 억지 웃음을 짓고 뒤에서 수군거릴 뿐이었습니다. 그 거만한 얼굴을 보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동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순애의 집 앞에 경찰차가 요란한 경광등을 번쩍이며 멈춰섰고 잠시 후 순애의 아들이 경찰들의 손에 이끌려 나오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모두 목격했습니다. 수갑이 채워진 손목이 가로등 불빛에 선명하게 빛났습니다. 순애 아들의 성공 신화는 남들의 눈물을 쏙 빼먹는 사기 행각이었습니다. 아들이 경찰차에 올라타는 순간 순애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요란했던 자랑의 끝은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그날 이후 순애는 동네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아들의 사기 피해자들이 매일같이 집으로 찾아왔고 결국 순애네는 쫓겨나듯 이사를 갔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순애의 몰락을 고소해하며 수군거렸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녁이 되자 평범한 회사원인 제 아들을 위해 따뜻한 밥을 차렸습니다. 엄마, 오늘 힘들었지? 라며 제 어깨를 주물러주는 아들을 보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친구는 아들의 거짓된 성공에 취해 모두를 짓밟았지만 그 거짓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진정한 자식 자랑은 통장의 액수가 아니라 정직하게 흘린 땀 한 방울이라는 것을 저는 오늘도 제 아들을 보며 깨닫습니다.